길을 막는 것들은 내가 불태울게.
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어. 후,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?
지금이야말로 모두를 도울 때예요.
너희들의 목숨은 내가 지킬게.
내가 오지 마!
전투기를 두려워하지 마.
어? 이번 한 번만.
상상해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것을.
구조팀 멀베리 대기 중입니다. 재촉하지 말아주실래요?
불신 검문을 해야겠는 것이다. 아프진 않은 것이다. 좀 찌릿할 뿐인 것이다.
당신들도 잠들기 전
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임무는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. 언제라도 자, 나를 넘어서거라!
약자의 앞에 파멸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.
이 테이저건의 위력을 보지마!
명령을 상상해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것을.
잘 부탁. 하늘이 당신을 불살라버릴 겁니다.
이 테이저건의 위력을 보여주겠다는 것이다.
후, 상상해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
자, 나를 넘어서거라!
당신들도 잠들기 전 이야기가 듣고 싶은 건가요?
언제라도 투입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이걸로 작전이 끝났네요. 박사님, 제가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됐을까요?